아휴, 다른 데서는 뭐 만찬 차려주면은 감사합니다 하면서 어, 엄지척도 눌러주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모티콘도 날려주고 하는데 무슨 이 사람들은 그냥 먹고 뭐 당연히 차려줘야 된다듯이 차려 몰래 와서 먹고 무슨 게임 이상해 아주 그냥. 구독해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뭐야? 아, 뭐예요, 초록님? 아, 진짜 안 돼. 이거 아껴 먹어야 돼. 이거 우리들만 알고 있어. <laughs> 무료급식소에서, 무료급식소에서 눈치 들게 돼 있냐고요? 무슨 무료급식소예요, 여기. 여기 돈 내고 밥 먹는데요. 오이 빼주세요. 오이, 오이 빼주세요. <laughs> 오이 빼주세요. <laughs> 오이 빼주세요. 너무 웃기네요. 야, 오이 빼주세요. 진짜 개뻔뻔스럽다. 저렇게 뻔뻔할 수가. 돈 없는 게 죄죠. 네, 그럼요. 유전무죄, 무전유죄. <laughs> 초록님 그만해요, 이제. 날 또 세상 나쁜 사람 만들라고. 갔다 올게요. 아, 공짜로 먹으면서 말이 많아, 진짜로. 내가 그거, 저거 뭐야, 생선이랑 저거 뭐야, 고기 살라고 내가 칠백 골, 팔백 골씩 썼는데. 일, 이 약한 돌면 오천 골인데요? 거기서, 어, 저기 얼마야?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쓴 거야, 저거. 만찬 만드는데. 또 이 누구야, 또. 영지 농장 돌리면 제작비 빼고 공짜라고요? 아, 나무 캐야지. 나무 저거, 저거 상제해야 되는데. 아, 초록님은 무기상제가 돼 있으니까 내 기분을 모르지. 나도 무기상제 십 강 되면은 이제 저거, 저기 뭐야, 쟤, 쟤 뭐야, 저거 영지농장 나도 돌리려고 이것저것 알아봤단 말이야.
에타노프를 침수시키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다.
만찬, 만찬 만드는데 편하니까.
가라앉기 전에 서두르는 게 좋겠군. 부탁한다.
삼만 삼천 원 지르면. 아이,
이렇게 잔혹한 짓을 벌이다니. 마을이 물에 잠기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난 내가 필요한 것에만 현질한다니까.
아, 초롱님. 아니, 내 거는 뭐 공짜로 먹으면서, 어? 나 돈 내고 먹어요.
호, 지원군이 도착했다. 어서 멈추지 말고 신성한 종을 울려라.
뭐, 내가 뭐 이상한데 현질해요.
사제들이 울린 종소리가 악마들에게 효과가 있는 것 같네.
먹어줄 테니까 얼마 줄, 뭔 개소리야, 저거는.
어서 앞으로 가도록 하지.
먹어줄 테니까 돈 얼마 줄 거냐, 뭔 말이야, 저게. 먹지 마. 먹지 말라고. 어? 나 먹으려고 만든 거야, 나. 레이드 하나 돌고 빨리 가서 하나 더 먹고 그럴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절임이 그냥 땅 파면 나오는 줄 알아. 그거 토벌의 인장인가 그것도 써야 돼. 어차피 여기 천육백육십 있어가지고 그냥 가도 되겠다. 아, 성분은 가져가야겠다. <laughs> 진짜 개판 오 분 전이네. 별 한 개는 안 돼. 난 살면서 별 한 개를 받아본 적이 없어. 별 한 개는 안 돼. 아니, 돈 내고 먹으면 나도 죄송합니다 하지. 공짜로 먹으면서 무슨 그냥 오만 가지 얘기를 다 하고 있어요, 나한테. 공짜로 먹으면 그냥 주는 대로 먹는 거야, 그냥.
군주께서 주신
숟가락이 있든 없든 그냥 손가락으로 먹는 거야.
육신부터 영혼까지 완전한
아주 그냥. 아니, 아까, 아니, 아까 오이 빼주세요라는 말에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아니, 안 달려, 안 달려. 아, 초롱님도 오이 싫어하잖아. 맞죠? 아, 웃겨가지고.
맞이하라. 모조리 휩쓸 거대한 질병의 기운을.
그러니까. 뭐야, 이거. 저 사람 왜 죽었어? 버섯을 싫어해요? 야, 버섯도 얼마나 맛있는데.
어리석은 놈들, 질병이 만연한 곳에서 우리는 불멸하리라.
저 사람은 왜 죽었어?
야, 성가시군.
아니, 저게 뭐야. 땅, 이거 땅내 파티가 아니야. 저기 고수, 고수가 한 명 있어요. 데미지 짱 센 사람이 한 명 있어. <coughs>
두려움이
아니, 여기 족, 족제비 풀님이라고
질병의 권능이 미치지 않는 곳은 없다.
센 사람 있어요. 저, 그쪽이야?
물에 질식해 죽음의 환희를 느껴라.
와, 십 스택이니까 엄청 아프네.
서두르게. 어서 탑의 정상으로 향해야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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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오이 빼주세요. 왜 이렇게 웃기냐? 와, 진짜. 진짜 개어이없네. <laughs> 아니, 내가 차려준 것도 아닌데 우리 셰프님이 차려준 건데. 아, 어이가 없네, 진짜로. 내가 쳤게.
신성한 종소리가 악마의 기운을 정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종을 울려 악마를 억제해 보겠습니다.
뭐, 이게 나가죠?
질병의 하수인들이여, 부활하여 지독한 고통을 전파해라.
아, <laughs> 국이 짜다고요? 아, 근데 진짜 열심히 맛있게 국 끓여줬는데 국 짜다 그러면 기분 진짜 나쁘겠다. 이게 차려주면 그냥 얌전히 먹는 거야.
부패의 기운이 모여든다.
쇠락의 저항을
사무친 신비가 모든 것을 적시리라.
지금이에요.
그래, 근데 진짜로 날 위해서 뭘 차려주면 그냥 입 다물고 그냥 먹는 거야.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뭘 차려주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잖아. 이제 해달라고 하지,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그 사람이 이제 내가 배고플까봐 밥을 차려줬어. 그럼 그냥 입 다물고 입국 탓하고 그냥 먹는 거야.
썩어 문드러져 죽음을 마주해야 우리는 비로소 완성된다.
미역국에 조개 넣으면 가만 안 둔다고요? 왜? 나 미역국에 조개 넣는 거 맛있는데?
대체 미약한 힘이지만 저희도 돕겠습니다.
근데 근데 우리 엄마는 그 조개를 껍질째 넣지 않고 껍질을 다 발라서 넣어줘요. 미역국에. 먹기 편하게. 그러니까 미역국에 조개 맛있어. 그거 초롱님이 입맛이 애기라 그래, 애기.
빛이여, 내게 힘을!
초각성 스킬 쓰신 건가? 수저, 수저 닦는 중.
도망칠 수는 없다.
아이, 아, 잠깐만요. 초롱님.
죽음은 결국 너를 찾아 탐식하리라.
그럼 만찬 먹을 필요가 없었잖아. 만찬 왜 먹었어요, 그거? 아니, 뭐, 레이드도 안 하면서. 아니, 뭐, 사냥 가는 것도 아니면서. 밥 대대서, <laughs> 밥 대대서 먹은 거라고요? 아이, 그걸 초롱님이 안 먹었으면 다른 사람 먹을 수 있었잖아. 쓸데도 없으면서. 아, 굴보라. 미안합니다. 아유, 진짜. 저럴 때만 그냥 아주 그냥 세상 불쌍한 척하고, 아유. 왜 안 줘? 아직 한 입 남았어요? 확인. 쫌팽이가 아니고, 진짜 필요한 사람들 먹어야 되는데 그냥 재미로 먹은 거 아니에요.
날라간다. <clears throat> 안 돼요. 날이면 날마다 해주면 안 돼. 이게 시도 때도 없이 그냥 해주면, 어? 호의가 걸린 줄 알아가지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그냥 만들어 달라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내가 먹고 싶을 때 만들 거야. 권리 맞다고요? 너 죽겠다, 야. 짠돌이라뇨. 레온님, 짠돌이라뇨. 어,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귀한 걸 주시다니 고맙습니다. 뭐 이런 얘기 들었으면 저도 이런 말 안 해요. 무슨 오이를 빼달라. 어? 무료 급식소가 무슨 말이 맞냐. 어? 뭐 어쩌고 저쩌고 이, 저쩌고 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런 말을 하는데요. 곱게 주겠어요 지금? 왜? 말이 된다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 호의를 베풀었는데 호의를 무시해버리는. <laughs> 남자가 말이 많다고요? 저 누나들이랑 같이 살아가지고 겉모습만 남자예요.
병의 관능을
속은 여리여리하다고요. 그래서 말이 많은 거예요. 해줄 건 다 해주면서 말 많잖아요.
탐식의 눈이 말한다. 휘몰아치는 절규 속에서 니놈들의 영혼이 파멸할 것임을.
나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말하지 않아. 해줄 거 다 주면서 말하는 거야.
기사는 절대 물러서지 않는다.
야, 왜 안 깨지냐? 어우, 샷.
밥 한 개 해주는데 투덜투덜이라고요? 레오님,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그랬어요. 어? 지금 밥 한 번 해줬다고 그냥 모진 고난과 역경을 다 얻었는데요. 제가 말 한마디 안 하겠습니까? 레오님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아버지의 생명을 나르기 위해 태어난 악마인가.
레오님 딱 집에 와가지고, 어? 우리 만약에 어?
이용하는 게 좋겠군.
연인이든 뭐 가족이 생겨서 가족이든 자식 애들이 와가지고 애들 배고플까 딱 밥 차려놨어. 근데 갑자기 그냥 어, 어우 이거 뭐예요? 이거 빼줘요. 이거 별로예요. 이거 안 먹을래요. 이러, 이래봐요. 기분 좋아요? 안 좋다니까. 내가 지금 딱 그 상황이야. <laughs> 그러니까요. 어? 차려주면 주는 대로 먹어야지. 무슨 뭘 빼드네, 뭘 안 빼주네, 무슨 무료 급식소네, 뭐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지금 기가 차겠어요 지금? 우리 아이가 벌써 자신의 생각을 조리 있게 말할 줄 아는구나. 거짓말하지 마. 초롱님 성격에, 초롱님 성격에 애들이 그랬어 봐. 한 삼 일 동안 밥 안 해줬을걸? 아, 내가 애기들 입맛을 못 맞췄구나. 다음부터는 더 신경 써서 <laughs> 차려줘야겠다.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생각하고들 있네. 진짜로. 그래. 진정한 사랑은 그런 거지. 나 이렇게 또 하나 배웁니다. 그럼, 그럼. 내가, 내가 애들을, 내가 애들을 괘씸해서 말도 버벅거리네.